백삼십육 번은 작업의 종류 특징인데 전통적으로 직영부터 위탁, 노무, 도급 작업, 각 작업의 개념을 정확히 챙기시고 그 개념 하에서 아, 이런 유형의 작업이니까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구나, 이렇게 연결해서 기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순한 암기보다는 그 개념을 정확히 짚고 장단점을 유추해라. 자, 먼저 직영 작업은 국가가 직접 경영한다. 직영입니다. 그래서 각종 일체 시설이나 장비를 국가가 다 조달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비용이 좀 많이 들겠죠. 그 모든 걸 다 직접 조달을 해야 되니까. 에, 이런 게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장점이라고 한다면 국가가 모든 작업에 대한 통제력을 다, 어, 그죠? 어, 활용을 하고 하니까 사인의 관여는 배제하고 형집행의 통일성을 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작업에 대한 통제라든지 수용자에 대해서 아, 이런 이런 수용자에게는 이런 작업 부과하고 어떤 수용자에게는 뭘 주, 부과하고 이렇게 직업 알맞는 작업을 부과한다거나 직업 훈련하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이게 직영 작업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위탁 작업의 개념에는 에, 위탁, 교도소에서 국가에서 어, 외부 기업체와 어떤 위탁 계약을 맺는 거예요. 외부 기업체에서 이러이러한 걸 생산 가공해달라라고 해서 위탁을 맡기면 국가가 그런 거 어, 생산 가공 수선해가지고 제공하고 대가를 받는, 이게 이제 위탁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외부 기업체가 가미가 되니까 어떤 장점 단점이 이제 달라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외부 기업체에서 시설이나 재료 전부 일부를 제공받아 생산 가공 수선하는 게 위탁 작업의 개념이고, 장점을 가보면 설비 재료 구입 비용이 절감되겠죠. 직영 작업은 모두 국가가 조달해야 되는데 이건 기업체에서 일부 제공을 하니까. 그리고 많은 음, 취업자가 제공이 됩니다. 수용자들에게 생산 가공 수선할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돼서 어, 작업을 할 수 있다. 자, 제품 처리 애로가 없죠. 이거는 그냥 기업체에서 원하는 대로만 해주면 그만이니까. 직영 작업은 다 완성된 제품을 팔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애로가 있을 수 있는 거고요. 비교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습니다. 단점을 가보면 일시적인 사정에 의해서 어, 위탁 작업 잠시 하는 경우가 많고 안정성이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업종이 다양하지 못해요. 단순하게 뭐 포장을 한다거나 뭐 어떤 거 뭐 수선을 한다거나 이런 단순 작업이 많기 때문에 직업훈련에는 적합하지 않다. 업종이 다양하지 못하여 직업훈련은 부적합하다. 이게 아주 대표적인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탁업자가 작업장에 자주 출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안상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노무작업 같은 경우에는 국가가 계약을 맺을 때 국가, 교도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업체, 국가에는 노무, 노무계약을 맺는 거는 인력, 수용자를 인력만 제공해요. 인력을 제공하면 기업체에서 알아서 작업을 다 통제해가지고 여기 들어온 인력을 기업체가 작업을 통제하고, 통제하고 관리하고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인력을 제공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대가인 임금을 지급받는 이런 방식이 노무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설비 같은 건 다 필요 없죠. 인력만 제공하면 되니까 자본 없이도 가능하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 예. 그리고 단점으로 들어가 보면 기업체가 모든 작업을 다 통제해버리니까 어때요? 사인. 사인의 관여가 가장 크다. 그래서 부정의 우려, 이런 우려가 있다는 게 이게 가장 큰 또 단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단순 노동이 주로 많기 때문에, 그죠? 단순 노동, 이것도 아까 위탁 작업과 유사하게 예, 또 기술 습득이나 직업 훈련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급 작업이라고 하는 건 공사를 얘기하는 공사. 어떤 공사를 완성해달라. 공사에 대해서 완성을 하게 되면 그 결과가 나오고 결과에 대해서 대가를 지급하는 이런 방식이에요. 이게 이 공사 완성 결과, 이게 하나의 주요 키워드입니다. 도급 작업의 개념. 그래서 이거는 국가가 여기 기업체가 있으면 기업체가 예를 들어서 한강다리를 하나 놔야 되겠다. 그럼 한강다리 하나 놔달라고 교도소에 의뢰를 하는 거예요. 의뢰를 하면 국가가 알아서 한강다리를 공사를 완성을 하면 완성에 따라서 기업체가 대가를 지급하는 이런 방식. 그러니까 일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 이쪽에서는 의뢰를 하는 거고. 자, 그러면 공사, 어떤 대형 공사가 많아요. 뭐 한강다리 놓는다 치면 수많은 사람들이 작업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대형 취업이 가능하다. 큰 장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대형 공사를 완성하게 되면 수익금이 상당하겠죠. 엄청나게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어요. 이게 좋은 의미지만 이제 부정적인 개념으로 한다면 국가가 한강다리 놓을 전문가를 찾는 게 되게 어렵죠. 그죠? 전문 인력. 인력을 확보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공사를 완성을 해야 되는데 전문 인력이 부실해가지고 한강다리를 한 반쯤 놓다가 그만뒀다? 그 완성에 따른 결과에 따라 대가를 지급하는 거기 때문에 다리 놓다 말면 한 푼도 건질 수가 없어. 그래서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국가가 다 완성을 여기까지는 비용이 엄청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야 대가를 받는 방법인데 이걸 제대로 이루지 못하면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결정적으로 시험에 많이 나온 중요한 한 가지.
대부분 이런 공사를 하는 거 어디서 해요? 교도소 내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하는 거거든요. 구외 작업. 구외 작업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교도소 내에서는 계호 통제가 쉽지만 밖으로 따라다니면서 계호하는 거 어려워요. 그래서 계호가 곤란하다. 이것도 아주 대표적인 단점으로 출제가 많이 됩니다. 계호가 곤란하다. 자, 이런 것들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점, 단점 비교를 좀 잘 하시고, 그러니까 개념을 잘 정리하면 장점, 단점을 충분히 우리가 풀어낼 수 있습니다.